산하엽 책이 있어야 되는데 이분들이 또 숨겨놨어요. <laughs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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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이, 이 밴드분들이. <laughs> 진희 씨? 소진 씨, 어디 있나요? 어제 당신이 갖고 있었잖아요. 없네요, 여기. 태욱 씨 갑자기 튜닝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어디 있어요? 몰라요? 정말 정말. 현이 형 <laughs> 어디 있어요? 어디요? 아, 아. 모른 척 모르쇠로 일관하시는 것 같은데. 아, 아 동진이 형? 어디 있어요? 어, 어디 있어요? <laughs> 이 형도 진짜 어디 있지? 어디 뒀을까? <laughs> 어디 있어요? 아, 저기 있다. 아, 찾았다. 이, 이 나쁜 사람들. 이, 이, 여기 있다. 겨우 찾았네. 아이, 잠깐만. 나 괴롭혔어. 나 괴롭혔어. 소리한다. 역시 동진이 형 멋있어. 어쨌든 뭐 이렇게 많아? 나 이렇게 챙겨올 게 이렇게 많아요. 힘들게.